20세기 초 유럽은 제국들의 팽창 욕망으로 뒤덮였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해외 식민지를 탐내며 경쟁했고 독일은 뒤처지지 않으려 급격히 무장했습니다. 신문 헤드라인은 매일 새로운 위협을 외쳤고 군부는 전쟁 계획을 세우며 긴장을 고조시켰습니다. 민족주의의 열풍이 각국을 휩쓸며 평화의 기반을 서서히 무너뜨렸죠. 이 모든 것이 세계 대전의 화약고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쇠퇴는 발칸 반도를 불안정하게 만들었습니다. 새로 독립한 국가들은 영토 분쟁으로 피를 흘렸고 암살과 테러가 일상이 되었습니다. 사라예보의 골목에서는 청년들이 복수를 다짐했고 유럽의 외교관들은 이 불길이 번지지 않도록 긴장하며 지켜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발칸은 유럽의 화약고가 되어버렸고 작은 불씨 하나가 대륙을 불태울 준비를 마쳤습니다. 1914년 6월 28일 프란츠 페르디난트 대공의 차량에 총성이 울렸습니다. 가브릴로 프린치프의 한 방이 유럽의 운명을 바꿔버린 순간이었죠. 오스트리아는 즉시 보복을 선언했고 동맹 체계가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각국의 군대는 동원령을 내렸고 신문은 전쟁의 공포를 외쳤습니다. 사라예보의 총성은 단순한 암살이 아닌 세계를 불바다로 몰아넣은 첫 번째 불씨였습니다. 한 번 시작된 전쟁은 동맹 체계를 타고 유럽 전역으로 번졌습니다. 독일이 벨기에를 침공하자 영국이 참전했고 러시아와 프랑스도 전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참호 속에서 병사들은 지옥 같은 나날을 보냈고 후방에서는 가족들이 눈물로 기다렸습니다. 외교관들의 필사적인 평화 노력도 소용없었죠. 사라예보의 작은 불씨는 이제 세계를 삼킬 거대한 화염이 되어버렸습니다.